여기 사람도 없고 너무 좋은데? 거긴 괜찮아?
좋아. 아주.
다행이네. 그렇게 좋은 데 놔두고 여긴 뭐하러 왔대?
그야 우리 딸 보고 싶어서 왔지. 딸은 엄마 안 보고 싶었어?
뭐,
뭐야. 엄마가 챙겨주지도 못해서 미안해.
엄마가 왜 미안해? 내가 미안하지. 정작 나쁜 건 난데.
저는 안양예술고등학교 영화전공 삼 학년 재학 중인 허정현입니다. 저는 위로라는 단어로 표현을 하고 싶어요. 왜냐면 어, 제 영화가 그 자신의 죄책감에 대해서 털어놓는 것과 그리고 그에 대해서 위로를 받는 과정을 담고 있는 영화이기 때문입니다. 저, 제 영화가 사실 작년에 팔월 달에 배우들 리허설까지 다 마치고 이제 한 촬영 삼 일 남아, 남겼을 때 그때 갑자기 코로나 상황이 조금 많이 심각해졌어요. 그래서, 어, 언제 상황이 나아질지 모르니까 계속 무기한적으로 촬영을 연기를 했었거든요. 근데 그때 오히려 제가 좌절을 하지 않고 영화, 어, 연출적인 부분이라든지 아니면은 촬영 장비에 대해서 많이 고민을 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십일월 달에 바로 조금 상황이 나아지자마자 촬영을 시작을 했고, 그래서, 어, 원래 한 삼 일에 걸쳐서 밤에 찍어야 했었던 영화인데 코로나로 인해서 하룻밤 만에 찍게 된 거예요. 그래서, 음, 조금 조명이라든지 아니면 촬영 포커스에 대해서 잘 신경을 못 쓴 것 같아서 좀 그런 점이 좀 아쉽기도 해요. 어, 저는 영화 초반에 등장하는 그 딸과 엄마가 소소한 얘기를, 벤치에 앉아서 소소한 얘기를 나누는 장면이 있는데 그 장면을 좋아해요. 왜냐면, 어, 제가 실제로 밤에 엄마랑 같이 산책을 하면서 그런 실제 대화를 대사로 조금 몇 개를 적은 게 있어서 그 장면에서 그래서 조금 더 애정이 가는 장면인 것 같아요.
음, 제가 그 영화에 강아지가 등장을 하는데 실제 제 어, 촬영을 맡았던 그 친구의 강아지를 빌린 건데 그 강아지가 촬영장에서 잘 안 짖고 또 친구한테 그 촬영하는 친구한테 계속 가려고 하는 거예요. 근데 제가 사실은 강아지를 좀 무서워해서 <laughs> 그럴 때마다 조금 통제를 하기가 힘들었던 것 같아요. 저는 그냥 평범한 엄마와 딸의 이야기를 담고 싶었는데 어, 가족 안에서 뭔가 마음의 짐을 쌓고 쌓는 것이 오히려 상대에게 더 큰 뭔가 아픔을 주는 것 같아요. 그런 생각을 했는데 그래서 대화를 통해서 어, 위로와 이해와 공감 이런 것들을 어, 뭔가 만들 필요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엄마와 딸의 마음을 담으려고 했습니다. 저는 어, 바르다가 사랑한 얼굴들이라는 영화를 추천해드리고 싶은데 어, 그게 이 영화의 감독이자 그 주인공인 아녜스 바르다가 프랑스 외곽을 막 돌아다니면서 한 기자와 돌아다니면서 음, 뭐 사진을 사람들의 사진을 찍고 포토트럭에서 사람들의 사진을 찍고 또 인화하는 그런 프로젝트를 다룬 영화예요. 근데 그 영화가 사실 영화 속에 그 영화 감독 바르다의 삶이 잘 녹아있는 작품이라고 생각을 해요. 삶의 결국에는 그 영화가 삶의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 같아서 제가 그 영화를 보면서 뭔가 소소한 일상이 큰 충분한 어떤 감동을 줄 수 있다라는 거, 그런 거를 많이 깨달았던 것 같아요. 일단 이렇게 경필에 초대된 것만으로도 너무 행복하고 그래서 이 영화가 온라인으로 상영한다고 들었는데 제가 어 이렇게 사람, 관객들과 직접 지비하고 소통하고도 싶었는데 못해서 너무 아쉬워요. 빨리 코로나가 끝나서 좀 어 경필도 어 사람들이랑 같이 사람들과 또 감독들과 이렇게 소통할 수 있는 어 시간이 빨리 만들어졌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